약간 너무 진담처럼 것 같으니까.
아, 지금 너무 효과가 신기해가지고 집중하고 있어요.
아, 집중하고 있는 중이에요? 아침에 인터넷 많이 오랜만에. 들어가 보시다가
이게 거북목이 직업병인데 친구들이 정형외과 가서 몇 개 써놓고 한의원이 짱이라고.
조금, 음, 음. 친구들 중에 어디 뭐 현명한 사람들 친구 두셨대요? <laughs> 맞는 얘기를 하시네. 내자극은 아까 그 얘기 한 거네. 약간 한의원 가서 자꾸 치료하면은 그게 그러니까 직업병이다 보니까 그 근육 자체를 풀어주는 게 일단 1번인데 그거잖아요. 이렇게 앞쪽으로 자꾸 이렇게 당겨져 있고 이러니까 이제 거북목이 쉬어야 되는 거라 교정을 해도 가면은 또 다시 거북목이 돼요. 근데 최대한 교정해가면서 주변에 있는 근육을 풀어가면서 평소 상태를 이제 자꾸 원상태로 복구시켜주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거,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, 저 약간 이제 실비 때문에 정력제 이렇게 쓰게 해서 이제 실비 환급되는 그런 어떤 그거만 이제 이렇게 효과는 이거는 침은 이제 부작용이 없잖아요. 진통제는 위벽을 좀 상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서 잠도 안 들고, 근데 이제 침은 부작용이 없으니까 이렇게 관리하는 게 좋아요. 후기 한번 다시 치료 잘 껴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